네, 안녕하십니까. 동학개미 구독자 여러분들, 성북개미입니다. 오늘 대한전선 어제 이어서 방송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번호 공공일사사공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 대한전선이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고요. 어, 만 이십 원이죠. 오늘 영 점 팔 퍼센트 오른. 어, 사실 뭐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유증 전까지는 아, 약간 요런 패턴으로 계속 움직일 것인데, 이제 하나 우리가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이제 실적이죠. 유상증자 끝나기 전에 어떻게 보면은 실적 발표가 나올 것이고, 어, 일, 작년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부터 사 분기까지 한, 어, 실적 부분이 아마 이제 그, 그 삼월 전에 어, 나올 것이고, 그리고 삼월 달까지 일 분기는 어차피 사월 십오일로 넘어가기 때문에, 어, 사실상, 어, 우리가 이제 고대를 해볼 수 있는 거는 결국에는 연간 실적이, 어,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어, 이 대한전선뿐만 아니라 간혹가다 이 실적 반영, 실적이 좋은데, 어, 반영이 안 됐던 종목들이 한 번에 연간 실적에 반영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어, 조금 기대치는 아니더라도, 음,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한번 기다려보자. 어, 그러다가 뭐, 어, 안 오르면 그냥 유상증자 끝날 때까지 기다려 봐야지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주가가 오르는 게 지금은 좀 이상한 거예요. 왜냐하면 금액이 낮잖아요. 팔천사백팔십 원이니까 제가 기준 생각한 게 구천 원에서 만 원 사이 박스권 그리면서 돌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게 딱 요 정도 패턴이었고, 어, 주가가 올라버리는데 여러분들 유증 참여할 수 있으면 그것만큼 좋은 건 사실 없죠. 왜냐하면 대한전선이 만약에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이슈가 막 터져가지고 유증 전에 뭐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까지 올라가. 근데 내 평단은 만 오천 원이었다. 근데 유증 참여해가지고 평단이 만 이천 원으로 내려졌어. 그러면은 수익으로 바로 바뀌는 거죠. 그렇죠? 수익. 근데 이런 경우는 이제 거의 드물긴 해요. 어, 실적 부분도 반영이 되면 유상증자 끝나고 보통은 움직입니다. 대한전선 항상 그래 왔었고, 어, 요번 패턴도 그럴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간에 흐름을 보는 거니까 만약 원전 사이클이 좀 뭐 올해 초에 어, 좀 나왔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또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 어, 그 부분은 우리가 좀 더 지켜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종목별 매매 동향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뭐 증시가 막 엄청 좋진 않아요. 항상 강보약, 약보합 조금 빠졌다가 조금 오르고 약간 이런 패턴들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어, 일월 달은 조금 약간 지루한, 어, 십이월 달에는 오히려 장이 좀 많이 괜찮았거든요. 근데 올해는 좀 지루한 패턴이었고, 오늘, 어, 매매 동향 보시면은 우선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 외국인이 십오만 칠천 주 정도, 어, 순 매수를 했다. 그리고 개인하고 기관계가 빠져나갔는데, 기관계는 사실 뭐 의미가 없죠. 어, 뭐 빠져나간 게 크진 않고, 지금 대한전선을 좌지우지하는 어, 부분은 외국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도 위에 개인 물량이 좀 많아서 그렇지, 어, 사실은 어, 지금 저는 상태는 그리 나쁘지 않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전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대한전선은 어쨌든 유증이 지난 후에 어 뭐 상승 하락의 어떤 결과값이 나뉠 것 같고, 그것보다 중요한 게 이제 실적 부분인데, 어 제가 판단했을 때 우선 실적은 어 작년 이천이십삼 년이 이천이십이 년 대비해서 저는 못해도 어 삼십 퍼센트 이상은 어 수익 매출을 더 찍었을 것이다. 영업이익도 마찬가지예요. 이 이상은 무조건 어 사상 최대치였고 실적이 매우 많이 차이 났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게 나올 거라고 예측을 하는데, 이 실적이 과연 주가에 반영이 될 것인가가 가장 큰 문제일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일, 이, 삼 분기 다 반영이 안 됐거든요. 계속 이 유상증자 뭐 액면 병합 이슈로 그냥 주가가 계속 꼬꾸라치게 내려가게끔만 어떻게 보면은 만들었지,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어떤 방안은 실적이 좋은데도 이렇게 일부러 뭔가 의도적인 꼬꾸라침이 생겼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아직은 올릴 때가 아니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은지, 아니면 뭔가 이 주주들을 생각을 안 하고 자기네 회사만 좀 이기적으로 생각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 제가 판단했을 때는 이 대한전선이 주가를 올리려면 요번에 유상증자 때 무조건 상승을 해줘야 됩니다. 주가를 유상증자 때도 상승을 안 시키고 꼬꾸라친다라고 하면 진짜 이 대한전선이란 종목이 어 오히려 그걸 노릴 수도 있지만, 아, 유상증자 때도 진짜 안 올리면은 그냥 털고 나가야겠다, 얘는 진짜 가망이 없는 회사다라고 생각하게끔 만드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는 조금 시간을 두고 보자. 시간을 두고 보자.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대한전선 작년에도 그나마, 재작년 작년에도 그나마 여러 번 기회를 그 매매할 수 있는 기회를, 매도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줬지만 어 사실상 매도 사인도 제가 네 번이나 나갔고요. 사실 여러분들이 매도를 약간 욕심이 나서 못한 경우도 저는 충분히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요번 기회는 대한전선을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 이 기회 놓치지 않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을, 좋겠어요. 사실 저도 빨리 탈출하고, 저희가 이제 삼월 달부터 저희가 이제 사무실이 지금 어, 계약을 내일 모레 하거든요. 그래서 삼월 달부터 저희가 금감원에도 이제 승인을 받아서 일월 말일 날 승인이 난다고 피드백을 금감원 직원한테 직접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삼월부터 시작인데 여러분들한테 어 더 좋은 어떠한 뭔가 종목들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또 많은데, 저희는 가치 투자잖아요. 그래서 단기적 단타 이런 종목은 거의 없어요. 보통은 이제 어 짧으면은 뭐 한 이 개월, 길면은 육 개월 요 정도. 대신에 올라갈 때 이제 네오셈, 에이치엘비 뭐 이렇게 안산개미가 추천한 것처럼 굉장히 크게 올라갈 종목들이 굉장히 또 많은데 이런 부분을 좀 같이 수익을 보면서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전선은 제가 유상증자 끝나고 어떻게든 탈출 금액이 오면 어 매도를 사인을 나간 후에 어떻게 보면 이제 대한전선이라는 종목 삼 년 동안 찍었는데 좀 떠나 보내고 다른 종목으로 좀 찾아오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댓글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들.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은 제가 판단했을 때는 어, 기회가 올 때 나가야 한다. 그냥 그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뭐 중장기로 십 년 둔다 이런 거 아닌 이상은. 어. 권리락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이 대한전선이 권리락 받을 때 얼마나 받았죠? 얼마 안 받았어요. 그러니까 권리락 할 때는 이 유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뭐 막 두 주당 하나 받는다고 하더라도 유상증자 참여를 하는 거잖아요. 사실 무상증자처럼 그냥 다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안 빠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크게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 발행가액보다 낮게 빠지는데 누가 참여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권리락이란 거는 무상증자 때 심하지 유상증자 때는 거의 변동이 막 엄청나게 크게는 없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유상증 그 권리락 때문에 두려워하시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과거에 유상증자 겪었잖아요. 그때도 권리락 에, 권리락 맞았지만 그 금액이 뭐 크게 변화되거나 그런 게 거의 전혀 없었어요. 조금 떨어지긴 했어도. 그러니까 크게 걱정 없으니까 그거 권리락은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증 안 할 거면요, 돈 없어서 유증 안 할 건데 반토막 나는 건가? 유증 안 할 거면은 그냥 신청을 안 하시면 돼요. 그냥 보유 계좌 있는 거 그냥 가지고 계시고, 신주인수권 만약에 발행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그냥 매도를 하거나 하시면 돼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뭐 갑자기 내가 돈 번 게 사라지고 이런 게 절대 아니에요. 주식수는 그대로 남아 있으니까 어, 그 크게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앞으로 유상증자보다는 실적이 일단 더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실적에 포커스를 좀 맞추고 어, 기다려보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고, 오늘은 이제 댓글이 많이 안 달렸는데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 어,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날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은 다시 제 피드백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